안녕하세요. 올여름 폭염이 언제 지나가나 했는데 이제는 가을의 정취가 물씬 묻어나는 시월 사랑의 향기를 타고 진행을 맡게 된 서정민 집사입니다. 네, 선교회 회원들이 서로를 좀 더 알아가고 사랑으로 더욱 하나 되자는 취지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권순희 지도교사님을 이어 시작으로 황영희 권사님이 이어서 세 번째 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제 일 편과 이 편은 베테랑이신 우리 백미경 집사님이 너무 잘 진행해 주셨는데요. 아, 저는 처음이라 어, 좀 조금 떨립니다. <laughs> 네, 조금 부족하더라도 열심히 지-, 준비했으니 기도와, 어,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초대 손님은 이숙자 권사님을 모셨습니다. 네, 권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숙자 권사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권사님을 오늘 초대한 이유는요. 권사님이 워낙 동안인데다가 만민봉사대 사명을 맡고 계시다 보니 우리 선교회 회원들이 권사님이 우리 선교회 회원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선교회 모임이나 기관 모임은 물론 수련회를 가서도 봉사하시느라 함께하지 못해서 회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 자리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 권사님 교회는 언제 오셨으며 어떤 사명이 있으신지 간단하게 자기소개부터 해주시겠어요?
네, 저는 사가난 일 기관의 회계사명과 만민봉사대 자매 일대 총무를 맡고 있고요.
음.
초등학교 때부터 성당을 다니다가 지-, 저희 교회는 지인의 전도로 구십삼 년도 시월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럼 만민에서 신앙생활 하신 지가 약 삼십 년 정도 되셨네요. 네, 권사님 댁이 수원으로 알고 있는데요.
아멘.
대중교통으로 교회에 오시나요?
네, 맞아요. 대중교통으로 네 번 환승해서 교회에 오고 있습니다.
와, 권사님 대단하시네요. 뭐 쉽지 않으셨을 텐데요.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더 연세 드신 성도님들도 몇 번씩 환승하면서 매일같이 다니엘 차량 오신다고 하잖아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니 힘들지 않고 행복했어요.
네, 맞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아버지 은혜지요. 네, 권사님은 자매 일대 봉사대 총무라고 아까 소개해 주셨는데요. 봉사는 언제부터 시작하셨는지요?
스물아홉 살 때부터 식당 봉사를 시작해서 서른 살에 만민봉사대에 들어갔어요.
음.
사실 제가 봉사를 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음. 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만화책을 너무 좋아해서 만화방을 자주 다녔거든요. 성경의 복음을 듣다 보니까 만화책을 끊고 싶은데 도저히 안 되고 심지어 주일에도 만화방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만화방을 안 갈 수 있지? 하고 생각하다가 스물아홉 살 때부터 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안내, 식당, 예배 봉사 등 다양하게 했던 것 같아요. 육성전 화장실 청소도 했습니다.
와, 화장실 청소까지요?
네, 사실 제가 비위가 약한 편이라서 생선 비린내도 잘 못 맡고 구토를 하는 편이었는데, 그런데 감사하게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니까 화장실 냄새가 전혀 나지 않았고, 그래서 화장실 청소도 행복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음. 아, 그러셨군요. 제가 개인적으로 은혜 받은 거는요. 권사님을 뵈면 항상 밝게 웃고 계시더라고요. 어두운 얼굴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제가 원래 얼굴 표정이 없고 웃는 얼굴이 아니었어요.
네. 네.
목자님을 통해 웃는 얼굴로 확 바뀌었어요.
음.
이천오 년도 허리 디스크가 심해서 병원에서 수술하자고 했었는데 목자님 앞에 나가 회개하고 기도받았는데 디스크도 치료, 치료받고 그때부터 표정과 성격이 확 바뀌더라고요.
네. 어, 네.
그리고 제가 주일에는 만화방을 자주 다녔다고 했잖아요.
아멘.
저희 집 주변에 만화방이 많았는데 목자님 기도받은 후 바로 집 앞에 있던 만화방과 삼, 사 분 정도 되는 거리가 있던 만화방, 그리고 십 분 정도 되는 만화방이 모두 없어진 거예요.
와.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치료받기 전에만 하더라도 그렇지 않았는데 목자님이 더욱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음.
그 후로 허리가 또 아파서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는데 기간 회비를 개인적으로 사용했던 것들을 떠올려 주셨고 회개하고 목자님 기도를 통해 치료받게 되었습니다.
음.
지금까지 충만하게 올 수 있었던 힘은 목자님이 계셨기에 기쁨으로 잘 달려올 수 있었습니다.
와, 은혜롭네요. 역시 문제 해결 방법은 회개하고 나서 기도받는 거죠. 권사님 가족관계와 현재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나요?
이남 이녀 중 막내고요. 현재 엄마랑 같이 살고 있어요. 하는 일은 가족이 운영하는 편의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그동안 물질 축복도 많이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아버지 나라에 힘써 심었더니 현재 집이 두 채이고요. 집을 매입했을 때도 취득세 혜택을 받는 등 축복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 권사님 혹시 엠비티아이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최근에 해봤는데요.
네.
이엔티제이로 나오더라고요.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네. 제가 이엔티제이를 찾아봤는데요. 통솔자, 타고난 리더라고 하더라고요.
대박.
예, 인구 삼 퍼센트에 해당되는데요. 대표적인 분이 애플사 창업자인 스티븐 잡스라고 하는데요.
와.
예, 그럼 권사님은 만약 내가 이십 대로 돌아가신다면 무엇을 하실 건가요?
만민에 더 일찍 왔을 것 같아요. 좀 늦게 온 게 아쉬워요.
아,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과 좋아하는 꽃을 말씀해 주시겠어요?
좋아하는 음식은 특별히 없고요. 뷔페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꽃은 국화인데요.
음.
국화꽃은 향기가 너무 좋고 금방 시들지 않고 자생력이 있어서 좋아합니다.
음. 음.
권사님 취미생활이나 여가 때 뭐를 즐겨 하시나요?
여행 가는 거 좋아하고요. 구십, 오십 대부터는 번지점프라든가 놀이공원에 가면 롤러코스터 있잖아요.
음.
그런 거 타는 거 좋아합니다.
와, 오십 대부터요?
네, 목자님 만나고 나서 다 바뀌었어요.
아, 제가 볼 때 엠비티아이가 딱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성경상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선지자님과 나의 보물 일 호는 무엇인가요?
좋아하는 선지자는 베드로 선지자님, 나의 보물 일 호는 목자님입니다.
아, 그럼 목자님은 내게서 뭐뭐 같은 분이다 한마디로 말씀하신다면요?
네, 목자님은 저에게 선물 같은 분이십니다.
음, 네.
그 이유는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주님을 영접케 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네, 지난주에 만민창립교회 사십이 주년 행사가 있었는데요.
아멘.
창립 행사하면은 목자님 해외 성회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는데요. 권사님은 이천 년도 우간다 성회를 시작으로 한 성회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성회가 있다면 어떤 성회일까요?
네, 저는 파키스탄 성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굳게 닫혔던 문이 열리고 파키스탄 성도님들이 성회 장소로 몰려오는데 그 감동은 지금 생각해도 너무 감동적입니다.
음. 네, 저 역시 파키스탄 성회하면 생각하면 정열이 흐르는데요. 그 감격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멘.
네, 권사님, 좋아하는 찬송가와 성구가 있다면요?
네, 찬송가는 삼백사 장이고요. 그 크신 하나님 사랑과 성구는 욥기 팔 장 칠 절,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네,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한 분한테 영상 편지를 부탁드릴 건데요. 카메라 정면 보시고 해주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당회장님, 근본 만민 학위 수련회는 제게 있어 잊지 못할 수련회였습니다. 출발부터 시원한 바람으로 행복하게 해주셨고 수련회 내내 더욱 충만하게 봉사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당회장님의 권능으로 변화되어 가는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으며 당회장님의 힘이 되는 일꾼이 되겠습니다. 당회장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권사님, 은혜로운 말씀 감사합니다. 끝으로 권사님이 좋아하시는 만민 찬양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만민 찬양은 이십이 장 고백입니다.
예, 권사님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돌아가세요. 예, 저희는 만민 찬양 이십이 장을 들으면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서정현 집사님 모시고 은혜 나누겠습니다. 사가난 회원 여러분, 더욱 행복하세요.
안녕.
안녕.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사랑하사 위로하시고 나를 안아주시네. 아버지는 크시고 사랑이셔라. 사랑하는 아버지, 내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